일단 보시다시피 지금 인터뷰가 이루어지고 있는 이 건물 자체가 유중아트센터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아트센터를 구상을 할 때 제일 최우선적으로 생각했던 게 복합문화공간이 되어야 된다. 미술이 하나라는 그런 전제를 깔고 있고, 그 전제에서 각각의 음악도 그렇고 미술도 그렇고 창작의 공간이 있으면은 발표의 공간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아티스트가 혼자서 이제 연습을 하거나 아니면 작품 활동을 해서 그걸 갤러리라는 곳에서 작품을 대중들에게 좀 공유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야 되고, 그래서 각 층마다 이렇게 개인적인 공간과 대중을 위한 공간이 공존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힐링 스페이스라 함은 이렇게 일상에 지친 우리 일반 직장인들과 지역민들이 쉽게 다가서고 자주 접해서 좀 문화예술을 통해서 지친 마음을 어루만져줄 수 있는 그런 공간을 기획했습니다. 지금 이 유중아트홀은 소규모의 하우스 콘서트라든지 뭐 그런 관객과 아티스트 간의 거리감이 좁힐수록 더 좋은 공연 위주로 돌아가고, 주변에 이 나름대로 이 직장인들이 많아요. 이런 분들이 요즘은 좀 신세대 분들 같은 경우는 공연하고 이런 문화예술 쪽에 관심은 많은데 좀 근무 시간이 맞지 않아서 자주 가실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과 또 이 지역민들께 좀 어떻게 보면 생소한 그 좀 중장년층 분들에게는 이런 문화예술이 아직은 낯선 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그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더 쉽게 다가올 수 있는 공연을 준비하고자 매달 마지막 금요일 점심에 이 아트센터 1층에서 이루어지는 게 눈 콘서트라고 합니다. 네, 지금 말씀하신 대로 저희 유중 아트센터에는 창작 스튜디오에 6분의 작가가 입주해 계시고요. 입주 프로그램은 1년 단위로 진행됩니다. 그래서 저희 개관 기념일인 11월 1일을 전후를 해서 6명의 작가를 선발하도록 하고, 선발 시에는 이제 외부 평론가 한 분, 그리고 저희 갤러리 관계자 2명, 또한 제가 이제 참여를 해서 선발 과정을 통해서 6분의 작가를 뽑고 있습니다.
아시는 바와 같이 저희 카페드 유중은 힐링 스페이스로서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매장 내부에 편백나무 원액을 자연 기화시키고 있고, 그런 특수 장치 때문에 저희가 기네스북에도 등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지역민들이 힐링 타임을 즐기러 찾고 계시고, 그래서 지금 냄새를 맡아보시면은 일종의 소나무 냄새 비슷한 게 나는데요. 그게 침엽수의 일종인 편백나무 원액이에요. 그래서 이 산림욕이 되는 나무가 몇 종류가 있는데 그 중에 효과가 제일 좋은 게 편백나무예요. 그래서 그 편백나무 원액을 이 안에 살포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귀여운 달팽이가 있어요. 네. 이 탄생 비화를 말씀을 드리자면, 저희가 카페드 유중이 2011년 5월 15일 날 오픈을 했어요. 그래서 오픈 준비를 하던 중에 저희가 유기농 채소만 받아서 쓰거든요. 샌드위치 같은 데 쓰는 데를. 그런데 어느 날 저희 직원이 저를 급하게 찾더라고요. 그래서 불러서 가보니까 이렇게 귀엽게 생긴 달팽이가 그 유기농 채소에 붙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달팽이도 요즘 보기 힘들잖아요. 그런데다가 신선하다는 그 의미도 되고, 또 저희가 추구하고 있는 게 이 힐링 스페이스, 그리고 일상인들의 삶의 쉼터, 그리고 잠깐 잠깐씩 쉬어갈 수 있는 뭐 그런 공간을 추구를 하는데, 달팽이를 이런 여러 가지 의미로 우리 로고로 삼자, 카페 유중의 로고로 삼자. 그래서 사람들이 한 템포 쉬어갈 수 있고, 또 느리게 걷고 좀 항상 바쁘게 살지만 최소한 이 카페 유중에서는 느리게 좀 한 템포 쉬어갈 수 있는 그런 상징적 의미를 삼고자 저희 로고로 삼게 되었습니다. 장점은 별로 없는데 그래도 생각을 해보니까 일단 다른 분들보다 약간의 센스는 좀 있는 것 같고 <laughs> 그리고 좀 나름 순발력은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이것저것 사업 추진을 하다 보면은 돌발 변수가 생기거든요. 그러면은 즉각적으로 그 변화된 상황에 맞춰서 바로 그 판단을 내려야 돼요. 경영자 입장에서. 판단을 못 내리고 항상 누구한테 의존하거나 판단하는데 시간이 걸리면은 그동안에 이제 좀 안 좋은 결과가 발생할 수 있거든요. 또 추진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좋게 얘기하면 추진력이고 나쁘게 얘기하면은 좀 고집인데, 제가 생각을 했을 때 물론 즉흥적으로 판단을 하지는 않지만 제가 일단 맞다고 생각을 한 부분에 있어서는 그 누군가가 저에게 논리적으로 설득하기 전에는 일단 제가 제 말이 맞다고 생각을 하고 무조건 이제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궁극적으로 하고 싶은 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이런 유중아트센터를 많이 성장시켜서 예술의 전당급으로 이제 성장을 시키는 게 하나 목표고, 또 하나는 규모를 떠나서 일단 예술대학을 설립하는 게 제 목표예요. 그래서 장학재단, 문화재단, 장학재단을 통해서 이제 어린 꿈나무들을 지원하고 육성을 하고, 이렇게 창작 스튜디오라든지 이런 전시 공간을 통해서 사회에 나아갈 수 있는, 대중들과 만날 수 있는 기회를 제공을 하고, 또 그들이 이제 전공을 할 수 있고 학업에 열중을 해서 또 학자로 발돋움하거나 아니면 후학을 양성할 수 있게 그런 선순환을 할 수 있도록 그런 시설을 운영하는 게 최종 목표인데, 제가 보기에 제 목표에 개인적으로 평가했을 때 한 10% 정도 다가섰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올해 2013년 계획 같은 걸 말씀드리자면은 일단 드림 콘서트가 예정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눈 콘서트, 그리고 라이징 스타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또한 현대음악 시리즈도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보통 일반인들이 생각했을 때 현대음악을 접할 기회도 적고 들었을 때 솔직히 듣기 쉽진 않거든요. 일반인들이 들었을 때 크게 힘들지 않은 범위 내에서 현대음악 시리즈도 진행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